안녕, 나는 시아야. 우리 함께 명화 여행을 떠나볼까? 내가 그림 속에 들어오다니. 야!
명화 속에 들어와 놀란 시아의 모습이 그림과 꼭 닮았어요.
천사가 있는 이곳이 천국인 건가?
맞아요. 내 몸과 마음이 편안한 그곳이 바로 천국인 거겠죠?
엄마야, 부끄러워.
아직 사랑을 모르는 시아는 연인의 모습이 마냥 쑥스럽기만 합니다.
오잉? 여긴 누구의 방일까?
시아야, 이곳은 위대한 화가 빈센트 반고흐의 방이란다. 몬드리안의 빨강, 노랑, 파랑? 그런데 시아는 어디 갔지?
저 여기 있어요. <laughs> 우와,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여유롭게 주말을 즐기는 사람들 속에서 시아도 함께 산책을 해봅니다.
내일도 오늘처럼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시아가 명화 속 부부와 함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시아야, 명화 속 여행을 해보니 어땠어? 재밌었지?
음, 정말 정말 재밌어요. 또 오고 싶어요. 시야와 명화 속으로.
시아와 명화 속으로!